당신은 돈에 대해 완전히 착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부자가 되는 것을 수학이나 과학 혹은 금융 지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주식을 고르는 법, 차트를 분석하는 법, 재무제표를 읽는 법을 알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틀렸습니다. 재무적 성공은 딱딱한 과학이 아니라 말랑말랑한 심리학의 영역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많이 아느냐보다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아무리 천재적인 두뇌를 가졌어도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재산을 탕진할 수 있고, 금융교육을 전혀 받지 못한 사람이라도 행동 방식을 깨우치면 엄청난 부를 쌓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아주 극단적인 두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로널드 리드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평생을 주유소 직원과 백화점 청소부로 일했습니다. 그는 고액 연봉자도 아니었고 로또에 당첨된 적도 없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일하고 검소하게 생활하는 평범한 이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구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을 때 전 세계 미디어가 경악했습니다. 그가 남긴 재산은 무려 팔백만 달러, 한화로 약 백억 원이 넘었습니다. 그는 그 돈의 대부분을 병원과 도서관에 기부하고 떠났습니다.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번 돈을 조금씩 우량주에 저축했고 그저 수십 년간 기다렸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복리의 마법이 그 평범한 청소부를 백만장자로 만들었습니다. 반면 리처드 푸스콘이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로널드 리드와는 정반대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버드 대학을 졸업하고 엠비에이를 취득한 금융계의 엘리트였습니다. 그는 메릴린치의 임원이었고 사십 대에 이미 막대한 부를 쌓아 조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는 코네티컷의 대저택을 짓고 유지비만 한 달에 일억 원이 넘는 호화로운 생활을 즐겼습니다. 금융 지식으로 따지자면 청소부 로널드 리드는 리처드 푸스콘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닥치자 과도한 레버리지와 사치스러운 생활을 유지하던 리처드는 파산했습니다. 법원은 그의 대저택과 자산을 모두 압류했고 그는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청소부가 금융 엘리트를 이긴 이 사건. 이것이 바로 돈의 심리학입니다. 다른 어떤 분야에서도 훈련받지 않은 비전문가가 전문가를 압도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의학, 건축, 공학에서 청소부가 의사나 건축가보다 더 나은 결과를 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투자와 돈의 세계에서는 가능합니다. 돈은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전 세계 사십세 개국 베스트셀러이자 금융의 대가들이 입을 모아 극찬한 책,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을 아주 깊이 파헤쳐 볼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더 이상 부자처럼 보이려 애쓰는 가짜 부자의 삶이 아니라 진짜 부를 쌓아가는 방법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은 이 세상에 돈에 대해 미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돈 문제에 있어서 비이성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누군가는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면서도 로또를 사는데 돈을 씁니다. 누군가는 빚을 내서 위험한 주식에 몰빵을 합니다. 우리가 보기엔 미친 짓 같지만 그들 나름대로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엑셀 시트나 교과서를 보고 재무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저녁 식탁에서 혹은 회사의 회의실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립니다. 여러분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태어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의 십 대와 이십 대 시절 주식시장은 횡보하거나 박스권에 갇혀 있었습니다. 물가는 치솟고 경제는 엉망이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한 사람에게 주식 투자는 도박이나 사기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반면 천구백오십 년대나 천구백구십 년대에 태어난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이 사회에 나왔을 때 주식시장은 호황이었고 투자하면 돈을 버는 것이 상식이었습니다. 이 두 그룹의 사람들에게 주식에 얼마나 투자할 것이냐고 묻는다면 대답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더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 태어났느냐는 우연히 그들의 금융관을 결정지은 것입니다. 그러니 남들의 소비나 투자를 함부로 비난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나 자신의 투자 방식도 의심해 보십시오. 나의 확신이 사실은 나의 좁은 경험에서 나온 편향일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돈의 심리학의 첫걸음은 나도 틀릴 수 있고 남도 그럴 만한 사정이 있다는 겸손함을 갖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행운과 리스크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빌 게이츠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빌 게이츠는 명석하고 사업 수완이 뛰어나며 워커홀릭입니다. 하지만 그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배경에는 엄청난 행운이 숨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전 세계에 컴퓨터가 있는 고등학교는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빌 게이츠가 다녔던 시애틀의 레이크사이드 학교에는 컴퓨터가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빌 게이츠는 열세 살 때부터 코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전 세계 인구 중 고등학생 나이에 컴퓨터를 접할 확률은 백만 분의 일 정도였습니다. 빌 게이츠 스스로도 말했습니다. 레이크사이드 학교가 없었다면 마이크로소프트도 없었을 것이라고요. 이것은 명백한 행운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는 동전의 뒷면 같은 슬픈 이야기도 있습니다. 빌 게이츠에게는 켄트 에반스라는 단짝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빌 게이츠만큼이나 똑똑했고 컴퓨터를 사랑했으며 장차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가 될 수도 있었던 인재였습니다. 하지만 켄트 에반스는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등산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미국에서 고등학생이 등산 중에 사망할 확률은 백만 분의 일입니다. 빌 게이츠는 백만 분의 일의 행운을 얻어 성공했고 켄트 에반스는 백만 분의 일의 리스크에 걸려 삶을 마감했습니다. 행운과 리스크는 사실 형제입니다. 둘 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힘에 의해 결과가 결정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을 보며 그들의 모든 것이 실력이라고 착각합니다. 반대로 실패한 사람을 보며 그들이 게으르거나 멍청했다고 비난합니다. 하지만 결과의 상당 부분은 운이 좌우합니다. 그러니 부자가 되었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실패했다고 해서 스스로를 지나치게 비하하지도 마십시오. 운이 좋았을 뿐일 수도 있고 운이 나빴을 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운의 영향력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다음을 준비하는 것뿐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충분함을 아는 것입니다. 라자트 구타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고아로 태어나 맥킨지 씨이오 자리까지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은퇴 후 그의 자산은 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이 정도면 평생 쓰고도 남을 돈입니다. 하지만 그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워런 버핏 같은 억만장자들과 어울리면서 자신이 가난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천억 원 부자가 아니라 조 단위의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결국 그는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내부자 거래라는 범죄를 저지릅니다. 골드만삭스의 이사회 멤버였던 그는 중요한 정보를 미리 빼내어 헤지펀드 매니저에게 넘겼고 그 대가로 이익을 챙기려 했습니다. 결국 그는 발각되어 감옥에 갔고 명예와 부를 모두 잃었습니다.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필요하지 않은 돈을 벌기 위해 필요한 돈과 명예를 모두 걸었던 것입니다.
이것만큼 바보 같은 짓은 없습니다. 현대 자본주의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더 많이 벌어라. 더 좋은 차를 타라. 더 큰 집을 사라. 비교의 끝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연봉 일억을 벌면 십억 버는 사람을 부러워하게 되고 십억을 벌면 백억 버는 사람을 질투하게 됩니다. 결승선이 계속 움직이는 게임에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경기를 멈추는 것입니다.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 라는 기준을 세우십시오. 스스로 멈출 수 없다면 결국 후회와 파멸이 당신을 멈추게 할 것입니다. 네 번째, 워런 버핏의 진짜 비밀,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사람들은 워런 버핏의 투자 기법을 배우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주식을 샀는지, 재무제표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연구합니다. 하지만 워런 버핏의 가장 큰 비밀은 책장 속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달력 속에 있습니다. 워런 버핏의 현재 자산은 약 팔백사십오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그중 팔백사십이억 달러는 그가 쉰 번째 생일이 지난 후에 쌓인 것입니다. 심지어 자산의 구십구 퍼센트는 육십오 세 이후에 생겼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워런 버핏은 아주 훌륭한 투자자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아주 오랫동안 투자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열 살 때부터 투자를 시작했고 구십 세가 넘은 지금까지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무려 팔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복리 효과를 누린 것입니다. 만약 워런 버핏이 삼십 대에 투자를 시작해서 육십 대에 은퇴했다면 어땠을까요? 그의 수익률이 지금과 똑같았다고 해도 그의 자산은 지금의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저 어느 정도 성공한 동네 부자 수준이었겠죠. 우리는 큰 수익률을 내기 위해 위험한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큰 부를 만드는 것은 엄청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한 수익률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입니다. 복리는 직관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힘을 과소평가합니다. 지구에 빙하기가 찾아온 이유를 아십니까? 어느 해 겨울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와서가 아닙니다. 여름이 조금 서늘해서 지난 겨울에 내린 눈이 다 녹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남은 눈 위에 다음 해에 눈이 쌓이고 그게 반복되면서 거대한 빙하가 되어 지구를 뒤덮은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과정도 이와 똑같습니다. 대박을 터뜨리는 게 아니라 녹지 않고 쌓이는 눈처럼 자산을 지키며 시간을 견디는 것. 그것이 복리의 마법입니다. 그러니 제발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닥치고 기다리는 것, 그것이 가장 강력한 투자 기술입니다. 다섯 번째, 부자가 되는 것과 부자로 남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돈을 버는 데는 리스크를 감수하는 용기, 낙관적인 태도, 그리고 적극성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돈을 지키는 데는 정반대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겸손해야 하고 두려워해야 하며 내가 가진 돈이 언제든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생존입니다. 워런 버핏과 찰리 멍거는 원래 이 인조가 아니라 삼 인조였습니다. 릭 게린이라는 또 한 명의 천재 투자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릭 게린의 이름은 사라졌습니다. 워런 버핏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찰리와 나는 부자가 될 거라는 걸 알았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걸 서두르지 않았다. 하지만 릭은 똑똑했지만 서둘렀다. 릭 게린은 대출을 받아 레버리지 투자를 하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폭락장에서 큰 손실을 입고 자신의 주식을 헐값에 넘겨야 했습니다. 그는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파산하지 않고 시장에 계속 붙어 있는 것입니다. 오래 살아남아야만 복리의 마법이 일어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금을 보유해야 합니다. 현금은 기회비용이 아닙니다. 현금은 주식시장이 폭락하거나 인생에 예상치 못한 불행이 닥쳤을 때 당신을 파산으로부터 지켜주는 생명줄입니다. 약간의 편집증을 가지십시오. 미래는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계획이 틀어질 것을 대비한 계획, 즉 안전마진을 항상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꼬리 사건의 힘입니다. 우리는 투자할 때마다 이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절반 이상 틀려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피터 린치 같은 전설적인 투자자도 열 번 중 여섯 번 맞히면 대단한 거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몇 번 이기느냐가 아니라 이길 때 얼마나 크게 이기느냐입니다. 디즈니를 생각해 봅시다. 디즈니는 초기에 수많은 애니메이션을 제작했지만 대부분 실패했습니다. 회사가 망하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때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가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그 하나의 성공이 과거의 모든 실패를 덮고도 남을 만큼의 돈을 벌어다 주었고 지금의 디즈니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롱 테일, 즉 꼬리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전체 결과의 구십 퍼센트는 상위 십 퍼센트의 사건이 결정합니다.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천 개의 상장 기업 중 대부분은 사라지거나 별 볼 일 없어집니다. 아마존, 애플, 구글 같은 극소수의 기업이 전체 시장의 수익률을 끌어올립니다.
여러분이 개별 주식 투자에서 실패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 극소수의 꼬리 기업을 찾아내는 건 너무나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해야 합니다. 시장 전체를 사버리면 그 안에 숨어있는 꼬리 기업들의 성장을 놓치지 않고 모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별 종목에서 손해를 봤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원래 투자는 실패한 아홉 번의 시도를 한 번의 대성공으로 만회하는 게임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한 번의 대성공이 터질 때까지 시장에서 퇴출당하지 않고 버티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돈이 주는 최고의 배당금은 자유입니다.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입니까? 더 좋은 차, 더 큰 집을 사기 위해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리학자 앵거스 캠벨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요인은 소득이나 지능, 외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인생을 내 뜻대로 살고 있다는 통제감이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사람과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돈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나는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짜 부입니다. 비싼 물건을 사면 기분은 좋겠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금방 익숙해지고 더 좋은 것을 원하게 됩니다. 하지만 돈이 주는 시간의 자유는 영원히 지속되는 행복을 줍니다. 병원비 걱정 없이 아픈 부모님 곁을 지킬 수 있는 시간, 해고될 걱정 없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시간. 그 시간을 사기 위해 돈을 모으십시오. 물건을 사기 위해 돈을 쓰면 돈은 사라지지만 자유를 사기 위해 돈을 모으면 돈은 당신의 인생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여덟 번째, 부자처럼 보이는 것과 진짜 부자인 것의 차이입니다. 이것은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리치와 웰스의 차이를 아십니까? 리치는 현재의 소득이 높은 사람입니다. 비싼 차를 몰고 명품을 휘두르고 으리으리한 집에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보며 와, 부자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가 보는 것은 그들이 쓴 돈입니다. 일억짜리 차를 탄 사람을 보며 우리가 알 수 있는 유일한 사실은 그 사람의 통장에서 일억 원이 줄어들었다는 것뿐입니다. 혹은 일억 원의 빚이 생겼거나요. 반면 웰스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직 쓰지 않은 소득입니다. 통장에 들어있는 잔고, 주식 계좌에 있는 투자금, 나중에 살 수 있는 선택권입니다. 진짜 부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웰스를 모방하기 어렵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리치를 롤모델로 삼습니다. 그래서 돈을 쓰면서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돈을 쓰면서 부자가 되는 길은 없습니다.
그것은 가장 빠르게 가난해지는 길입니다. 사람들은 페라리를 탄 사람을 보면 운전자를 부러워할까요? 아니요. 사람들은 페라리만 봅니다. 그리고 내가 저 차를 몰면 멋져 보이겠지라고 상상합니다. 아무도 당신의 물건을 보고 당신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물건을 통해 얻으려는 존경과 칭찬은 착각입니다. 진정한 존경은 당신의 인품, 지성, 그리고 겸손함에서 나옵니다. 그러니 부자처럼 보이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그 돈으로 진짜 부, 웰스를 쌓으십시오. 아홉 번째, 저축하십시오. 그냥 저축하십시오. 저축을 하기 위해 특별한 이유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을 사기 위해, 차를 사기 위해 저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위해 저축하십시오. 세상은 불확실합니다. 언제 전염병이 돌지, 언제 금융위기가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목적 없는 저축은 그 불확실성에 대한 최고의 대비책입니다. 저축은 당신에게 유연성을 줍니다. 남들이 해고를 당해서 억지로 짐을 쌀 때 저축해둔 돈이 있는 사람은 여유롭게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급하게 팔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참지 않아도 됩니다. 저축률을 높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득을 늘리는 건 어렵지만 욕망을 줄이는 건 내가 통제할 수 있습니다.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허영심만 줄여도 저축할 돈은 넘쳐납니다. 돈은 당신이 버는 것과 쓰는 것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다 써버리면 남는 게 없습니다. 적게 벌어도 욕망을 통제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이성적인 것보다 적당한 것이 낫습니다. 우리는 투자할 때 냉철한 기계가 되려고 합니다. 수수료가 가장 낮은 펀드, 수익률이 가장 높은 전략을 찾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감정이 있는 인간입니다. 수학적으로 완벽한 전략이라도 내가 밤잠을 설치게 만든다면 그것은 나쁜 전략입니다. 조금 비합리적이라도 내 마음이 편하고 내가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전략이 최고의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대출을 갚는 것보다 그 돈으로 투자를 하는 게 수학적으로는 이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빚이 없다는 사실이 나에게 심리적 안정을 준다면 대출을 갚는 게 맞습니다. 투자는 남들에게 자랑하기 위한 수익률 게임이 아닙니다. 나와 내 가족의 안녕을 지키기 위한 수단입니다. 밤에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는 투자를 하십시오. 그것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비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결국 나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내 욕망을 통제하고 남들과 비교하지 않으며 보이지 않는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입니다.
겸손하십시오. 운의 힘을 인정하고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저축하십시오. 미래의 자유를 위해 현재의 과실을 포기하십시오. 기다리십시오. 복리의 마법이 일어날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시장에 머무르십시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진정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돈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자처럼 보이는 삶이 아니라 진짜 부자의 삶을 사십시오. 그 길은 멀고 지루할 수 있지만 가장 확실하고 행복한 길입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